소녀는 산에 올라 나무를 하다 실수로 만장 깊이의 절벽에 떨어졌다. 그러나 뜻밖에도 세상에서 가장 신비로운 곳에 들어가게 되었다. 그곳에 은거하던 99명의 강자들에게 제자로 받아들여졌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지만 소년은 타고난 재능을 지니고 있었다. 3살에 천년 신수를 굴복시켜 탈거으로 삼았다. 6살에 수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는 경봉 고수가 되었다. 모두가 그가 자라면 무림제일의 강자가 될 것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뜻밖에도 그는 매일 기방에 빠져사는 막나니가 되었다. 그 이유는? 개모에게 살해당한 어머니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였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실력을 숨길 수밖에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황제는 사랑하는 공주를 적국에 시집 보내지 않기 위해 즉근 호위에게 각 가문의 공자들의 무력을 시험하게 했다. 하지만 호위는 여러 명을 시험해도 뛰어난 자를 찾지 못했다. 이후 그는 소년의 방으로 향했다. 설마 하인들을 때려눕히고 마사지를 시켜도 소년은 아무 반응이 없었다. 그를 완전히 쓸모없는 인간이라 여긴 그는 몰래 소년의 오패를 가져가 교분을 주려 했다. 그러나 다음 순간 내가 가라고 했어. 그걸 두고 가든지, 아니면, 목숨을 두고 가. 너 같은 남봉꾼 도련님이, 이걸 알아채다니. 복패만 주면, 넌 가도 된다. 응? 아까 내 놈이, 내 목숨을 거두겠다 했지. 대염에서, 나한테 그 말을 할수 있는 자는, 세상에 없어. 복패를 원하면, 직접 와서 가져가. <laughs> 남기고 가든지 아니면 그냥 죽어. 애송이, 본 실력을 감추고 있었구나. 내 놈이었구나. 내 옆에 돌려줘. 장영이야! 어디서 굴러온 무명 잡도둑이냐 감히 이 몸의 옥패를 훔치다니 <laughs> 진모가 시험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아바마마 이번 부마간택 무술대회를 취소해야 한다고 봅니다. 만약 대신들의 후예가 오랑캐의 상대가 되지 못하면 대엄의 강산은 앞으로 오랑캐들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걱정 말거라. 우리 대엄 백성들은 인재가 차고 넘친다. 더구나 그들은 짐과 함께 일국의 강산을 일군 명문 공신 집안의 후손들이라 틀림없이 짐을 기쁘게 할 것이다. 아바마마, 모르시겠지만, 황상에서 제일 쓸모없는 놈은 바로 진부쿠의 아들 소우진입니다. 진부쿠의 어... 아들조차 이렇다면 다른 무운 세가들도 그리 대단치 않을 겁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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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마마. 진통룡, 누가 그리 상처를 입혔느냐? <laughs> 어... 닝아, 먼저 침궁으로 돌아가 쉬거라. <laughs> 예, 아바마마. 어찌된 일이냐? 누가 그리 만들었어? <laughs> 대염이 희망이 생겼습니다 희망이 생겼습니다 폐하. 아이고, 뜸들이지 말고 어서 말해, 폐하. 개구관수진북쿠 소사남의 아들입니다. 아, 소사남의 아들. 어? 소사남의 장자, 소명무? 아니옵니다. 진북쿠의 둘째 아들, 소진입니다. 어? <laughs> 바로 그날, 술집에서 마주친 그 남봉꾼 말입니다. 그 사람은 고작 스무스만의 서를 꺾어 싸웁니다. 어? 그 남봉군 망나니가 농을 하는 게냐? 스무스라니 어찌 가능하겠느냐? 넌 우리 대염 제일의 고수다. 폐하, 그 자가 왜 실력을 감추는지 모르지만 사실이 그렇습니다. 하늘이 대염을 버리지 않았구나. 하늘이 대염을 버리지 않았어. 그 망할 놈이 짐까지 속였구나. 역시 소사남이야. 그 영감이 제법 훌륭한 아들을 길렀구나. 그런데 어째서 자신의 재능을 숨기고 천하 사람들이 남분꾼으로 보이게 하는지. 그건 중요하지 않다. 명이다 네가 오늘 밤 시험에는 전재중 우수한 자를 뽑아 부마간택 무술 대회에 참가시켜라. 그리고 계국 장군 진북후의두 아들을 함께 참가시켜라. 어명을 받들라! 진부쿠는 어명을 받들라! 하늘의 뜻을 받들어 황제가 이르노라. 내일 경사 대교장에서 간택 무술 대회를 열 것이며 수석이 되는 자는 곧 짐의 부마가 된다. 명을 받들라! 소신 어명을 받들겠나이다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명무야 폐하께서 이리 현명하시니 너는 부디 아비의 체면을 세워다오 걱정 마십시오 아버지 명무야 내일은 잘 보여야 한다 반드시 폐하께 명무가 부친의 용맹함을 이었고 나라의 인재임을 알려야 한다. 후자 어르신, 태하께서 이르시길 부마 간택 무술 대회 어르신의 두 아들은 반드시 모두 참가해야 합니다. 응? 어? 아, 상선 날이 둘째는 안 됩니다. 우리 집 둘째는 보다시피 배운 것도 없고 무예도 없는데 이 아이를 내보내면 여러 나라 사람들 앞에서 망신 당할 겁니다. 우리 대염의 국격도 깎입니다. 아, 후자 거르신, 폐하께서 친히 할 말씀이니 저는 그저 전할 뿐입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laughs> 아, 나리, <나니> 천천히 가십시오. <laughs> 이리 오너라. <laughs> 아버지. 둘째는 본래 몸이 약하고 무술을 배운 적도 없는데 아버지가 지금 쟤를 보내면 이건... 어, 무술 대회는 인적 사정 없어. 소우지는 실력도 없으니 나가게 하면 나중에 분명 죽지 않더라도 패인이 될 거야. <laughs> 역시 어머니가 현명하시네요. 아버지, 저안 갈래요. 재미없고 지루한데 위험하잖아요. 나도 널 데려가서 망신당하고 싶지 않아! 배하께서 진입명하셨으니 누가 바꿀 수 있겠느냐? 넌 종일 배우는 것도 없고 주색잡기 말고는 대체 뭘할줄 알아? 내일은 그 본성을 거두어라 만약 폐하의 심기를 건드리면 네 다리를 꺾어버리겠다 어... 하! 우진아, 오늘 잘 연습해봐 내일 절대 네 아버지 최명국이지마, 알았지? <laughs> 알았어요, 어머니 황제는 대체 무슨 뜻이야? 이렇게 중요한 비무에 왜 굳이 쓸모없는 나보고 가라고 하지? 됐어 나중에 가서 보자 폐하0 0소0니어 일어나거라. 다들 0거라 무는 곧 우리 0염의 근본인이라 오늘 인0를 뽑고 0 0 공주를 위하여. 훌륭한 배필 한 명을 골라 부마로 삼을 것이야. 진린 공주는 경국지색이라 대엄제일의 미인이라고 들었어. 내가 진린 공주를 아내로 맞게 된다면 죽으라 해도 괜찮아. 확실히 기품이 빼어났네. 보세요진복후의 아들 소우진, 저 사람이 왜였죠? 설마 저 사람도 공주님과 혼인하려는 건가요? <laughs> 자기 분수도 모르고 터무니없네요 무방하다, 어차피 한 판도 못 버틸 테니 진복후는 <laughs> 저런 쓸모없는 아들을 뒀으니 가문의 불행이네요 다들, 전력을 다하거라! 이 자리에서 우리 대연무흥 가문 후예들의 실력을 짐에게 보여도 황제의 모습이 어쩐지 낯익어 보이네 멀찍이 서 있어서 얼굴 생김새는 영안 보이네 일등은 무조건 내 거야. 어이, 누가 물어봤냐? 네가 다 우리 대협의 인재들이다. 마음에 드는 이가 있느냐? 아바마마, 저와 혼인할 사람은 무공이 뛰어난 영웅이어야 합니다. 남분군자제들은 애초에 오지 말았어야 합니다. 특히 어떤 사람은 더도. 어, 어. <laughs> 염려 말거라. 니네 배표를 꼭 찾을 거다. 간택무술 대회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대결은 왕어사의 아들 왕현지와 진북포의 차남 소진의 대결입니다. <laughs> 현지 형님 미리 축하합니다. 첫 번째 대결 상대가 쓸모없는 소우진이라니 이렇게 되면 사실상 부전승이나 다름없네 맞아, 소우진 그 한량은 무해가 전혀 없지 현지 형님의 운은 정말로 부럽네요 에이, 어쩌겠나 운이 들면 막으려 해도 막을 수 없지 공주마마, 진보코도 참으로 운이 안 좋네요 첫 판부터 쓸모없는 소우진이 나오다니 게다가 상대는 왕어사의 아들이에요 망신도 이런 망신이 없지요 진보코, 전네 자식 보고 얼른 항복하라고 해 그렇지 않으면 내 아들이 네 자식을 때려죽여도 날 탓하지 말게 <laughs> 항복은 안 된다 우리 집안은 지면을 잃을 수 없어 오늘 네가 설령 죽더라도 아, 저위에서 죽어야 한다 아버지, 이게... 아, 우진아, 괜찮다 어미가 이미 너를 위해 최고의 의원을 모셨어 어머니, 정말 저한테 잘해주네요 아, 쓸모없는 놈 지금 위에 올라와 무릎 꿇고 항복하면 목숨 절반만큼은 남겨줄지 내가 고려해보마 어떠하냐? 어? 뭐하고 있느냐? 어서 올라가 적어도 반주양은 버텨야지 남아. 저것 좀 보세요 어떻게 된 거야? 폐하, 아, 아, 조금 더 지켜보시죠 역시 무능하구나 경공조차 모르다니 <laughs> 예로부터 부모의 실권이 없다들었어 있어도 아무 소용이 없지 아직 실력을 드러내선 안돼 아니면 그간의 공이 헛될 거야 이봐, 무능한 놈어디 보고 있어? 아버지, 어서 일어나! 불효 막심한 놈! 아, 왜, 왜 반격을 하지 않는... 소재는 바보 짓을 해서 대체 무엇을 도모하는 거지? 아이고... <웃음> 어? <웃음> 짐벅커, 자네 아들이 겁에 질려 달아나는 꼴이 헛짓이 난리군가 거기서! 자네가 예전 호래관에서 한판 크게 패했던 그 꼴과 똑같구나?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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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이 뿌려자식이 안 된다 반복하겠습니다 <laughs> 어? <laughs> 누구지 대이 황제 공조를 맞이하는 무술 대회에서 우리가 도착하기 전에 어찌 먼저 시작할 수 있어 역시 오고 말았구나 공조를 맞이하는 큰 경사에 우리가 오지 않으면 예법에 어긋나지 고작 오랑캐 따위가 우리 대염 공주를 맞이하겠다는 너희는 자격 없어. 대염 공주, 불러가라! 불러가라! 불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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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가라. 단택 비무에 대염 사람만 참가하라한 것도 아니고, <laughs> 내가 왜 모다? 설마 너희가 겁먹은 거야? 대염 왕자 겁이 났다면 순순히 앙복이나 해. 공주를 우리에게 주면 응. 우리가 곱게 몰러가 주지. <laughs> 고작 우랑캣따위가 이렇게 키고만 장하다니. 뭐마다? 대염왕제! 너는 예의도 없냐? 우리에게 칼을 빼들다니. 우리 삼국과 전쟁하는 게 두렵지 않느냐? 너희 삼국은 우리 대염과 수년간 전쟁을 치러왔지. 우리 무고한 백성을 얼마나 학살했느냐? 전쟁해도 상관없다. 그렇다면 전쟁하자. 대염 땅은 비옥하니 우리 삼국이 함께 나눠 가지면 되지. 그럼 한번 보지! 너희가 어떻게 우리 삼국연맹을 이길 수 있는지! 폐하, 저 삼국이 연맹을 맺었습니다 비문은 허울일 뿐, 전쟁의 목적입니다 소우지는 그들과 상대가 되겠느냐? 가능할 겁니다 새 황자가 머나먼 길을 왔으니 우리 대염이 어찌 마다하겠나 오늘 무술 대회에서 새 황자는 반드시 기꺼이 승복할게요 응? <laughs> 대염의 병신들아 누가 먼저 죽으러 오겠느냐 어? 내가 혼내주마 넌그 사람 상대가 아니야 네가 뭘 안다고 떠들어 난한 발로 백금짜리 돌도 부숴 저놈은 내 발길 한 번도 못 받아 흥! 흥! 오랑캐 잡것 감히 우리 대염을 욕보다니 죽고 싶으냐 힘내! 힘내! 역시 왕어사의 자질구나 오랑캐를 반격 한번 못하게 진누르네 당연하지 내 아들은 누구 아들처럼 쓸모없지 않아 밥도 안 먹었냐? 힘좀 줘, 이개집애야 <laughs> 무슨 상황이야저오랑캐가 털끝하나 다치지 않았어? p 저자는 횡령공을 익혀. 칼과 창이 통하지 않습니다 죽고 싶으냐! 엄청난 힘이다. 청 년! 어들아내 아들아, 아들아. 대야왕제 너희 조정에는 이런 t 물밖에 없느냐? 차라리 우리에게 항복하지 그래! 어? <웃음> <웃음> 내가 본때를 보이지마! 이 형님이다 우리 중에서도 으뜸가는 고수야 형님이 나서면 <laughs> 놈에게 우리 실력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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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울만한 자가 하나도 없구나 너희 대염 사람들 모조리 폐물이었네 또 누가 있느냐? 왜, 대염 황제, 너희 대염은, 모두 거북이 같은 겁쟁이냐? 저놈은 어찌 아직도 안 나서느냐? 오늘, 이오랑캐 황자를 이기는 자에게, 황금 만냥, 능라천필 보물, 백상자를 하사하노라. 에? 어, 이렇게 많이? 보상이 크면 뭐해 일합도 못 겨루는데 우리가 올라가도 소용이 없지. 아바마마, 이게 가장 신뢰하는 모운의 후손들입니까? 기본적인 혈성조차 없네요. 구원상을 걸어도 소용이 있겠소? 이폐물들은다 합쳐도 닭발 황제의 상대가 아니오. 대염 헉. 황제, 차라리 일찍 항복하고 응. 패배를 인정하라. <laughs> 그런 말이 있지. 그 임금의 그 백성이라고. 너희 대염의 백성은 하나같이 폐물이구나 황제인 너도 그들과 다를 바 없어. 아, 만관의 지물로도 움직이지 않다니 대체 우리는게 뭐야 내가 간다 흠. 가거라 대형의 자존심을 지켜라 염려 마세요 아버지 명모야 네가 보여줄 때다 진북후보 소명무가 가르침을 청한다 으 어? 한수의 탁발곰을 물러나겠네 역시 진부코의 아들 같구나 상상도 못했나 진부코의 둘째는 남봉꾼 병신인데 큰아들은 이렇게나 강하네 보니까 넌 그들 가운데 가장 강한 자로군 우리 대엄 황제를 욕보이는 자 죽여버리겠다 너 따위가 어? 이 탁발곰은 어? 힘이 끝내주게 센데다 신법이 번개처럼 빠르니 실로 두렵구나 어... 어... 명무야명무야소명무는 <laughs> 우리 중에서 가장 <laughs> 센 자야. 그도 닭발곰을못 이기는 건가? 닭발곰은 힘이 세고 속도도 빠르지. 거의 빈틈이 없네. 이걸 어떻게 상대해? <웃음> <웃음> 배물들! 더 죽으러 올자 있느냐? <laughs> 대야망제! 이게 너희 대염국 최강의 고수냐? 이런 배물들이면 너희 대염은 망하겠구나. <laughs> 이 오랑캐물이들, 지나치게 거만하군 저자는 대체 무엇을 원하지? 그의 어미는 어릴 적에 세상 떠났지 소진의 친모가 살해했을 적에 소진은 황석에서 이름 난 신동이었어 내가 보기엔 일부러 배인으로 기른 거야 <laughs> 알겠습니다 배야, 그는 실권을 원합니다 실권? 소진은 죽은 친모 대신 여씨가 길렀습니다 <laughs> 하지만 여신 친자가 있으니 그를 외면할 수밖에요 아마 그동안 집에서 미친척하며 모욕을 감내한 것도 때를 기다린 것이죠 부만은 허직에 불구하고 재물도 의미 없습니다 오직 실권만이 여신의 장악에서 벗어나고 그의 친모의 원통함을 밝힐 수 있죠 그런 까닭이었군 실권을 원한다 진작 말하지 오늘의 승자는 정일품 호국장군으로 봉하고 안남을 봉지로 하사하며 십만 금군을 지휘케 한다. 어? 아 그럼 우리 아버지보다 더 막강하잖아. 급해지군 어? 대염의 황제가 급해지군 상을 아무리 줘도 소용이 있겠느냐? 그들이 받을 목숨이나 있겠느냐? 대염에 이런 옛말이 있지. 주제를 아는 자가 영웅이다. 너희 같은 폐물들이 닭발 황자의 상대가 되겠느냐? 오는 족족 배워주마 <laughs> 폐하. <laughs> 폐하의 봉상 아직도 유효합니까? 물론 유효하다 그렇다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세요 풀 버전 보기